희망찬 새해를 여는 첫걸음, 이곳에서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
맛있겠다. 자, 이거 먹.
<laughs> 기분 좋은 시작에 맛있는 음식이 빠지면 섭섭하죠.
좋은 날이죠.
행복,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나와, 이거. 뭔데 이거?
아우, 박수 나옵니다.
푸짐한데요.
와우, 선물 세트처럼 끝없는 맛의 행복, 그 정체가 궁금한데요.
오, 제대로 나오는데요.
등갈비 김치찜 세트.
세트는 뭐예요, 세트?
세트 세트.
센 녀석들만 모았다. 밥상을 평정할 뼈대 있는 맛의 진수, 등갈비 김치찜.
부들부들한 저 비주얼.
아, 맛있겠다.
이어지는 다음 타자. 모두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아이고.
이거 뭐예요, 뭐야?
이 소리.
파전, 파전.
겉바속촉의 정석, 해물파전.
어머나.
아.
이쯤 되면 생각나는 찌개에 볶음밥까지.
이야, 완벽합니다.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맛의 대향연.
거의 코스 요리인데요.
아, 왜? 아, 진짜.
이렇게 잘라야지.
<laughs> 자고로 김치는 고기와 만났을 때 더욱 빛이 나는 법이죠.
<laughs> 아, 맛있겠네.
적당한 기름진
고기 김치쌈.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는 환상의 조합.
맞아요.
지금 고기 사라졌어요. 녹았어, 녹았어.
맛있겠다.
아이고, 매운맛을 중화시킬 다음 타자, 해물파전. 여기에 입맛 돋우는 또 하나의 무기, 한우 된장찌개까지 있으니.
오, 좀 칼칼한 된장찌개인가 봐요.
깔끔하게. 아이고.
한국인의 디저트 볶음밥으로 마무리. 늘어나는 치즈에 절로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치즈만 늘어지는 만큼 위도 늘어나겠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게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입일 것 같아요.
네, 행복하죠.
행복하지요?
느낌표로 행복합니다.
행복하지요?
이 집 사장님이 감사하죠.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딱 그렇습니다.
왜 감사해요?
이 시작을 내가 너무 시작을 잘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이제 음식에 진심이신 것 같아요. 네. 진짜 식구들 먹는 것 같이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양이 엄청 많네요.
<laughs> 본래 음식은 만든 이의 마음을 느끼며 먹는 법입니다. 수많은 음식의 공통점은 하나같이 이분의 진심이 느껴진다는 거죠.
굉장히 젊은 사장님이신데 경력도 길게.
이 사장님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 음식 만든 지는 11년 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이렇게 큰 가게는 어떻게?
20대 때 모은 돈이랑 은행 도움을 살짝 받아서 제 가게를 차리게 됐습니다.
과거 갈비찜 장사를 했던 어머니의 뒤를 이어 선택한 메뉴, 등갈비 김치찜. 단일 메뉴에서 나아가 매운 걸 못 먹는 아이들을 위해 파전과 찌개를 준비했고 볶음밥까지 추가. 그렇게 등갈비 김치찜 세트를 완성했죠. 다양한 연령대가 찾아오는 만큼 손님들의 만족도 역시 높습니다. 맛있는 즐거움, 그 중심은 단연 등갈비 김치찜인데요.
쏙쏙 빠지네요.
모르겠어요. 사장님이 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요. 김치랑도 딱 너무 좋게 딱 잘 어울리더라고요.
은근 땡기는 맛이 있다 해야 되나? 입에서 척척 감기는 것 같네요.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면서 감칠맛이 나요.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laughs> 아우, 어제부터 그 얘기 하긴 했는데.
입맛 당기는 등갈비 김치찜. 감칠맛의 비밀은
좀 저리 부드러워 보이는지.
등갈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마치 목욕이라도 하듯 담갔다 빼는 이 상황은 뭐래요?
아, 뭐죠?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월계수랑 양파 껍질이랑 생강 넣고 고기를 데치고 있습니다.
데쳐요.
이렇게 1분만 데치면 불순물도 제거가 되고 육즙을 잡을 수가 있어요.
살짝 데치는군요.
1분만
이 작은 차이가 등갈비 잡내를 썩 빼준다는군요.
아니, 이거 와인 아니요?
아니, 이것은 와인?
화이트 와인.
응?
어?
<laughs> 이거 우리 피디 거구나.
오, 화이트 와인을.
등갈비 겁니다.
아, 등갈비 양보하는 건가요?
이 화이트 와인을 넣으면 고기에 확실하게 잡내도 잡히고 고기가 더욱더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넣는 거예요.
네.
피디님은 다음에 드세요.
<laughs>
그리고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압력밥솥에 1시간. 고기의 결은 살아있고 담백함만 그득 남아있는 등갈비 준비 완료.
아, 잘 삶았네요.
이제 반 왔습니다.
반이요?
다음은 김치를 찔 차례. 그런데
어우, 진한 국물.
그거 김치 국물 아니에요?
엄청 진해 보여요.
반만 맞았습니다.
어?
김치 국물을 활용한 저만의 특별 양념장입니다.
아, 양념장.
깊은 맛이 농축된 김치 국물에 채소, 찹쌀풀을 더해 만든 비법 양념장이란 말씀. 묵은지를 사용하면 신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신김치에 비법 양념을 더해 묵은지의 감칠맛을 낸답니다.
이렇게 해줘야 찐김치가 눌러붙지 않고 김치의 특유의 식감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아삭한 식감을 지키기 위해 저가며 찌는 게 포인트.
음.
입맛 돋우는 김치까지 모든 재료가 준비됐다면
김치, 등갈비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삶아서 넣으시네요.
양파, 대파, 떡 들어갑니다. 기억나시죠?
어.
김치 졸일 때도 넣었어요.
특별 양념장. 어?
<laughs> 어딘가 허전한 이 시점, 지금 필요한 건
육수는
이 물은 뭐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응?
찜을 졸여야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김치찜 조리에 빠질 수 없는 밑국물.
아, 뭘로 만들었을까?
콩나물.
콩나물?
오, 시원하겠다.
피디님이 찾는 감칠맛은 이 콩나물 국물에서 나오는 겁니다.
콩나물 삶은 물이 맛의 결정타라는 장사의 신.
색깔이 그게 다가 아닌데.
그러게요.
콩나물 하면 시원함이지.
맞아요.
콩나물이 감칠맛?
그럼.
감칠맛이 난다고요?
없어, 없어, 감칠맛.
아,
<laughs>
좋아, 좋아.
의심이 특기인 담당 PD. 오늘도 외치는 한마디가 있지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왜
<laughs>
콩나물 말고 더 넣어야죠.
떨죠?
그냥 콩나물만 넣은 게 아니라 감칠맛 나는 오총살 넣고
어우, 많이
아하,
끓인 채소입니다.
들어가네요.
5가지가 더.
와우! 콩나물에 감칠맛 오총사를 더해 끓인 채수가 맛의 결정타.
단맛 나는 무, 대파, 양파, 표고버섯의 구수함,
구수합니다.
깊이감을 더해주는 다시마,
깊은 맛.
시원함까지 듬뿍 들어간 감칠맛입니다.
오래 끓이면 텁텁해지기 때문에 재료 본연의 맛이 우러나오는 40분만 끓이는 게 포인트.
40분.
음.
얼핏 보면 쉬워 보일지라도 결코 아무나 할 수는 없는 일.
아유, 좋네요. 보기만 해도.
가장 좋아하는 일을 찾았지만 흔들리기에 청춘이라는 말처럼 장사의 신 역시 한때는 나의 쓸모를 고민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20 대였을 테니까. 그쵸.
맞아요.
음.
학생 때는 방황을 많이 했어요. 뭘 잘하는지도 몰랐고, 뭘 좋아하는지도 몰랐었어요. 그러다 17살에 용돈이 끊겨버리니까 용돈벌이라도 하려고 시작한 게 닭갈비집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처음엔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재미가 붙어버린 거예요. 남들이 옆에서 보고 아, 잘한다 잘한다고 감탄을 해줄 때마다 되게 기뻤거든요. 네.
그때 기분은요?
저도 많이 놀랬죠. 처음에는 아무것도 하기 싫고 큰 꿈도 없었고 뭔가 하고 싶다는 것 자체가 없었는데, 아, 나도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방황하던 시절, 처음으로 장사라는 꿈을 갖게 됐고 20대를 바쳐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었답니다.
후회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힘은 들었지만 처음 찾은 제 꿈이었고 처음 배운 일이고 제일 재밌게 해왔던 일이니까 제 꿈을 위해서 쭉 달려왔던 것 같아요.
힘찬 내일의 꿈을 나는 믿으니까. 멀리 하늘을 봐봐 펼쳐봐 네 소원을 그 꿈들을 빛나는 태양 너무나 눈이 부신 걸 우리 꿈처럼 우리 꿈처럼 yeah, yeah.
후회 없이 치열하게 달려온 덕분에 장사의 신이 되었고 풍성해진 음식만큼이나 인생의 내공도 생겼죠.
볶음밥이 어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저도 좀 과하다 싶긴 해요.
손님 입장에선 좋은데 사장님 힘드실까 봐.
손님들은 많이 기뻐하시니까.
맞아요. 기뻐요, 손님으로서.
제가 힘들어야 손님들은 기쁘죠.
<laughs> 웃을 일 없는 세상. 내가 만든 음식으로 손님들이 잠시라도 웃을 수 있다면 그것만큼 행복한 일이 또 없답니다.
아, 뜨거워. 이렇게 갈비가 쑥 빠지듯이 좋은 일만 쑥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든 것을 위하여!
맛있겠다. 많이 먹었어요.
꿈이 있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나이가 많아서 실패가 두려워서 꿈을 포기하진 않았나요? 꿈을 꾸는 순간 인생은 더 근사해집니다. 2024년 새해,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고민해보게 되네요.